리더십에서 나는 모른다는 단순한 표현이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위대한 리더들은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데 주저하지 않으며 이는 곧 팀 전체의 학습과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진정한 리더는 모든 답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며 오히려 이러한 솔직함이 팀원들로 하여금 스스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내게 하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 과정에서 리더는 적합한 인재를 발굴하고 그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팀원 개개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문제 해결에 임하도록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팀원들의 독립적 사고와 창의적 접근을 촉진하며 조직 전체의 결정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위대한 결정들은 종종 위대한 사람들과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리더가 나는 모른다라고 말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팀 전체가 더욱 집중하고 서로 협력하며 개선점을 찾아 효과적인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모든 구성원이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문화를 조성하여 조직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장애물은 종종 우리의 길을 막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성장하고 변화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당신 앞에 놓인 장애물을 직시할 때 그것을 허물어도 좋고 넘어서도 좋으며 필요하다면 우회하는 방법을 모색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장애물로 인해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하는 것입니다. 풍부한 역경 속에서 우리는 더욱 강인해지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러한 장애물을 자신의 목표 달성을 위한 도구로 삼아 그것을 디딤돌로 활용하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도전과 장애물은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은 자신으로 거듭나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볼 때 장애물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촉매제로 작용합니다. 용기를 가지고 장애물을 마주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경계를 확장하고 가능성의 영역을 넓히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적을 만들지 못하는 것은 때로 원칙이 결여된 우유부단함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가벼이 여겨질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성공적인 리더십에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때로는 명확한 원칙과 태도로 적과 친구를 분명히 구분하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좋아하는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의견과 결정은 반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실제로 강한 원칙을 가진 사람들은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적을 만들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깊은 신뢰와 존경을 얻는 진정한 친구를 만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리더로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옳다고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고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동조하는 이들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최고의 리더는 결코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지 못할지라도 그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끝까지 존경과 신뢰를 받는 사람입니다. 좋은 기업과 위대한 기업 사이의 본질적인 차이는 단순히 훌륭한 제품이나 서비스의 제공을 넘어섭니다. 위대한 기업은 사회적 영향력을 통해 자신들의 역할을 재정의하며 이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들 기업은 수익 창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환경을 보호하며 직원들에게 의미 있는 일터를 제공함으로써 그 가치를 입증합니다. 소비자들은 점차 그들이 지출하는 돈이 어떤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지에 민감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들은 경영 효율성과 수익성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고객의 신뢰와 충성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책임은 단순한 옵션이 아닌 필수 조건이 되어가고 있으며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직결됩니다. 위대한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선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사회적 가치 창출에 초점을 맞추어 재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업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에서 사회적 문제 해결의 주체로 자리매김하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비즈니스에 대한 공공의 인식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성공은 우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큰 성공은 그만큼의 자기희생을 필요로 합니다. 성공을 향한 열망이 크다면 그만큼의 헌신과 희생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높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시간, 안정된 삶, 그리고 때로는 개인적인 이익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업무 시간의 투자를 넘어서는 문제로 종종 자신의 안락함을 제쳐두고 불확실한 미래에 투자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커다란 성공은 이와 같은 커다란 자기희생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삶의 목표와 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과 헌신을 요구하며 기업이나 조직의 차원에서는 지속적인 혁신과 사회적 책임을 통해 신뢰와 명성을 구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요행에 의존하는 성공은 일시적이며 반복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지속적이고 반복 가능해야 하며 이는 꾸준한 헌신과 자기희생이 기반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